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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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새끼들. 아이고. <laughs> 어? 저녁 되니까 선선하니까 지금 실컷 놀아야지. 응? 아이고 그래 우리 애기 도야. 선선할 때니까 놀아. 어? 지금 선선하니까 지금 놀아야 돼. 낮에는 더우니까 못 놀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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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 새끼들. 아이고 참네. 어, 놀아. 어, 놀아. 다 들어왔어. 네로 네로가 어디 갔어? 어? 여기 우리 도 있고 크림 있고 네로 또 나갔네. 어? 네로 또 나갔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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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참네. 어, 지금 놀아. 아이고 요놈 새끼 그냥. 어? 내가 제일 활발해 그냥 내가. 이거 임새끼들. 어, 지금 실컷 놀아야 돼 애기들. 지금 실컷 놀아. 어, 실컷 놀아. 아이고 도도 가서 놀아. 어? 쫄쫄이 하지 말고 가서 놀아 도야. 응? 쫄쫄이야. 어? 도 쫄쫄이 됐어? 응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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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그래 그래 잘했어 애기. 잘했어.